하두셋 하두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노명선 이완규 지음 제5판 형사소송법 제42페이지 제5절 신속한 재판 절차의 보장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절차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1번의 서설, 신속한 재판은 원래 적정 절차의 한 내용으로 이해되었으나 점차 독립성이 인정되어 형사소송의 기본 이념 중의 하나로 발전되었다. 우리헌법 제27조 제3항도 신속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형사피고인의 기본적 인권으로서 보장하고 있다. 신속한 재판의 원칙은 공판 절차뿐만 아니라 모든 형사 절차에서 적용되는 원칙으로서 수사와 공소제기에 대한 신속한 결정과 공판 절차의 신속한 진행이 요청된다. 신속한 재판 원칙은 피고인의 기본적 보호에 중점을 두지만 실체적 진실 발견이라는 공익에도 부합된다. 헌법 조항이나 형소법 조항이 나오면요, 주관식에서 그 조항을 쓸 때 몇 조인지 잘 기억 안 날 때가 있거든요. 항상 자주 보시면서 저거 정리해 두시면 좋습니다. 2번에 신속한 재판 제도. 수사과정에서는 구속기간의 제한, 공소시효를 두고 있다. 검사에 대해 수사권과 지휘권을 부여하고 기소편의주의 규정을 두고 있는 점도 형사 절차의 신속한 진행에 도움을 주고 있다. 공판과정, 공판준비 절차, 공소사실의 특정, 궐석재판, 연이재판, 집중심의주의, 재판장의 소송지휘권, 구속기간 및 판결기간 제한, 간이공판 절차, 상소기간 제한 및 상소심의 속심제적 요소, 약식 절차 등을 들 수 있다. 국민참여재판의 실시와 더불어 경미한 자백사건에 대해서는 피고인의 동의를 전제로 일본과 같은 즉결재판 절차를 마련하자는 논의가 있었으나 실현되지 못해 아쉬움이 남는다. 43페이지에 3번의 신속한 재판 침해에 대한 구제책. 이러한 신속한 재판 절차에 위반한 사건에 대한 피고인의 구제책에 대해서 공소를 기각하거나 면소 판결을 해야 한다는 주장이 있을 수도 있으나 재판의 지연 자체가 소송 조건이 될 수 없으므로 형식적 재판으로 종결될 수는 없을 것이다. 미국과 같이 형식적 판결로 종결될 수 있는 규정 마련도 검토할 수 있지만 우리 법은 공소제기 후 25년이 경과한 경우에는 공소시효가 완성된다고 하는 규정을 두고 해결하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공소시효 관련해서는 뒤에서 자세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5절 신속한 재판 절차의 보장이 끝났는데요. 수사과정과 공판과정을 나눠서 정리해주면 좋고, 무언가 더 다른 게 있는 것 같은데 책에서 약간 개설적인 내용만 얘기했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사례집이나 객관식 문제집을 준비하시는 시험에 따라서 사례집이나 객관식 문제집을 이 부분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속한 재판 절차의 보장, 이렇게 만약에 단문이 나왔다 그러면 서설 쓰시고 이번에 요 과정 쓰시고 구제책 쓰시고 결론에서 앞에 있는 걸 한 번 정도씩 다시 언급해 주시면 단문은 솔직히 이거 이상 쓸 수 없을 것 같아요. 예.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또 다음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